안녕하십니까. 아나로그디바이스의 김령모 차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세미나는 ADPD188BI 제품을 이용한 smoke detector 솔루션입니다. 기존의 smoke detector 솔루션은 IR 센서와 photodiode를 이용한 discrete 솔루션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이 싼 장점은 있지만 IR과 photodiode의 accuracy가 맞지 않음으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필드에서 어려움이 많은 부분들을 알고 있습니다. ADPD188BI는 현재 optic 모듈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필드에서 robust하며 수증기와 연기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사이즈가 작고 compact하게 디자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디자인하시는 엔지니어 입장에서 다양한 고려사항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chamber나 이런 부분들 또한 ADI가 함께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chamber 설계에 대한 어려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분이 ADPD188BI의 장점을 확인하시고 실제 디자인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ADPD188BI를 이용한 smoke detector의 성능을 ADI evaluation board를 통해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대기 중에 연기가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의 상황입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이 보라색이 blue LED고 주황색이 IR LED입니다. ADI는 optic 모듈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제품엔 blue LED와 IR LED 두 개를 저희가 source 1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소스 1을 photodiode로 particle을 반사되는 신호를 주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그 값을 가지고 저희가 blue와 IR의 ratio로 나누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여지는 그림이 blue와 IR의 ratio로 나눠져 있는 값입니다. 현재는 연기나 어떤 수증기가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를 보시게 되고, 제가 지금 연기를 뿌려서 연기가 들어갔을 때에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기를 뿌리고 있습니다. 연기가 chamber 안으로 들어갈 때 연기가 chamber에 꽉 차게 되면 값이 변하게 됩니다. 그 변하는 값을 blue와 IR의 ratio로 보시게 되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PTR이라고 하는 알고리즘으로 확인하시게 됩니다.
현재 smoke 스프레이를 통해서 뿌렸을 때 나오는 값은 1.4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수증기를 뿌렸을 때 어떻게 값이 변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mber 안에 smoke 연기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일단 선풍기로 chamber 안에 연기를 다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기가 chamber 안에서 배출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원래 처음 신호들을 보시게 됩니다. 이 신호들을 나온 상태에서 제가 이제 수증기를 한번 갖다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chamber 안으로 수증기가 들어가게 되면 수증기에 대한 값을 blue LED와 IR LED가 detecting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다시 blue와 IR이 ratio로 나누시게 되면 아까 1.4에서 5가 나왔던 수증기에 대비 얼마가 나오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수증기로 보여지는 값은 0.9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이 optic 모듈은 수증기와 smoke를 구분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수증기와 연기를 구분하는 데에 매우 취약한 조건으로 되어 있지만 ADI의 optic 모듈은 수증기와 연기, 또 다른 다양한 물체들이, 연기들이 함께 들어와 있을 때 나무나 아니면 폴리우레탄 등 다양한 값들을 저희가 데이터베이스화 하고 있고 그 값들 통해서 제품화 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0.9로 수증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값을 알고 계시면 개발을 하실 때 이 정도의 값에는 오버를 방지하실 수 있는 알고리즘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품을 더 보시거나 아니면 제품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을 주시거나 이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